뒤에 히터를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레미야서 48장 36절에서 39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며 나의 마음이 길헤레스 사람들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나니 이는 그가 모은 재물이 없어졌음이라.
모든 사람이 종기가 되었고 모든 사람이 수염을 길렀으며 손에 칼자국이 있고 허리에 굵은 테가 둘러졌고.
모압의 모든 지붕과 거리 각처에서 슬피 우는 소리가 들리니 내가 모압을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같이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어찌하여 모압이 파괴되었으며 어찌하여 그들이 애곡하는가. 모압이 부끄러워서 등을 돌렸도다. 그런즉 모압이 그 사방 모든 사람의 조롱거리와 공포의 대상이 되리로다.
아멘. 오늘은 회복을 원하시는 하나님, 회복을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회복합시다. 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또 그 능력을 경험하는 이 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대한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여러분이 믿고 또 여러분이 고백하고 있는 하나님은 과연 어떠한 분이십니까? 우리가 고백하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또한 역사를 주관하시며 모든 사람의 생사화복을 인도하시고 결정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 때로는 너무 오해하기도 한다라는 거죠. 어떻게요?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또 교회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으로만 생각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시고 또 교회의 왕이 되시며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왕이 되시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만의 하나님은 아니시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이방인의 왕도 되시고 또한 교회 밖에서도 역사하시며 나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도 구원을 베푸시고 은혜를 주시기 원하시는 분이다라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예레미야서 말씀을 보면 대부분의 내용이 또 많은 분량의 내용이 이 유다 백성들을 향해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또 어떤 말씀도 하시냐면 이 열방을 향한 말씀도 주신다라는 거죠.
예루살렘을 제외한 이 주변에 있는 나라들, 이방 나라들에 대한 말씀도 주시고 그들에 대한 심판과 아울러 그들의 회복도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방 나라를 향한 사랑의 마음도 가지고 계시다라는 거죠. 오늘은 우리가 이 모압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이 모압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살펴보며 하나님께서 과연 누구의 회복을 원하시는가, 과연 누구의 회복을 원하시는가에 대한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정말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으셔서 정말 먼저는 여러분의 회복을 구하시고 또 더 나아가서 다른 이의 회복도 구하는 그러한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과연 누구의 회복을 원하실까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은 우리 자신의 회복을 원하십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자신의 회복을 구합시다.
자신의 회복을 구합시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시며 또 나의 구원자 되시죠. 여러분, 하나님은 그 누구보다도 우리 자신의 회복을 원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장 먼저 누구의 회복을 구해야 하냐면 우리 자신의 회복을 구해야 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먼저 돌아보아야 하고 가장 먼저 살펴보아야 할 대상은 바로 자기 자신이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계속해서 유다 백성의 회복에 대한 말씀을 주십니다. 왜냐하면 유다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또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자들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들은 언제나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들, 또 하나님 앞에서 우선순위를 가진 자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시대로 치자면 이 유다 백성이 어떤 사람을 의미할까요? 바로 지금 시대의 교회가, 그리고 예수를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유다다, 유다 지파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회복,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회복, 우리 교회의 회복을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는 우리가 회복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결혼을 하시고 또 자녀를 낳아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건데, 여러분 자신이 가장 좋은 것이 있으면 누구에게 주고 싶을까요? 당연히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주고 싶죠. 그런데 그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것이 물론 배우자가 될 수 있고 가족도 될 수 있고 또 친구도 될 수 있지만, 사실은 우리의 사랑이 어디를 향하여 많이 가게 되냐면 우리 자녀들에게 많이 가게 된다라는 거죠. 이 내리사랑이라는 말이 있듯이 이 부모들은 할 수만 있다면 자신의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기 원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은 자신의 자녀요 백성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7장 9절에서 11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아무리 악한 자라도 그 아들에게는 좋은 것을 준다라는 거죠. 아무리 나쁜 사람이라도 자신의 자녀들에게는 좋은 것을 주고자 하는 것이 인지상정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물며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악하지 않은 선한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들을 주기 원하시지 않겠느냐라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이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실 수 있으실까요? 육신의 부모와 육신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가정 형편에 따라서 또 각자의 환경에 따라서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것이 한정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모든 것을 줄 수 있으신 분이시다라는 거죠. 아니, 이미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죠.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구원을 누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주실 능력이 있으시고 또 그렇게 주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누구에게 우리가 필요한 것, 또 우리가 회복해야 할 부분을 구해야 하냐면 바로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구해야 한다라는 거죠. 다른 대상을 찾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또는 내 힘으로 그것을 얻어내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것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회복시켜 달라고, 하나님 이 문제 좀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고 간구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제자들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정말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버지가 주시는 좋은 것들을 최대한 많이 받아 누리는 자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자에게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딱 한 가지 기준입니다. 하나님만 사랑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 하나님 다른 기준 제시하시지 않았습니다. 구약이나 신약이나 동일하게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거죠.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정말 하나님만 사랑하시고 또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셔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주시는 복과 은혜를 충만히 받아 누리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과연 누구의 회복을 원하실까요? 두 번째로 하나님은 다른 이의 회복도 원하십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다른 이의 회복을 구합시다. 여러분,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 물론 우리의 하나님이시죠. 나의 구원자시죠. 그러나 그와 동시에 하나님은 다른 이의 하나님이시기도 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자신의 회복도 원하시지만 다른 이들, 우리 교회 공동체, 또 한국 교회, 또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회복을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면서 한 가지 오해하고 잘못 생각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선민의식을 가지고 자신들에게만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고 자신들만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하고 자신들에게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된다고 생각했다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어떠했습니까? 달랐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열방이 하나님의 것이요, 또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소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별하여 세우신 이유는 무엇이냐면 모든 백성의 제사장 역할을 하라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우셨다라는 거죠. 그들만 구원하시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통하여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복이 흘러가게 하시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만 구원받아야지, 우리만 선택받은 백성이야라는 생각을 해서는 안 됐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도 이러한 오해와 실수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지금 이스라엘 땅에서 살아가는 유대인들, 그들이 어떤 생각을 합니까? 자신들만 하나님의 백성이라 생각하죠. 그들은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고 자신들이 아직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도 자신만 구원받는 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을 지옥에 가야 마땅한 사람들로 여기는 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말 이 지구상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모두가 구원의 대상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를 믿지 않아도 구원을 주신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사랑하신다고 해서 예수를 믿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천국에 데려가신다라는 그런 만민구원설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 눈에 보기에는, 또 우리가 판단하기에는 저 사람은 참 악하다, 저 나라는 정말 저래서는 안 된다, 저 종교를 가진 사람들은 절대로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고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얻은 것처럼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들의 구원과 또 그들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모압의 멸망을 슬퍼하시는 장면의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예레미야 48장 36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며 나의 마음이 길헤레스 사람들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나니 이는 그가 모은 재물이 없어졌음이라. 아멘. 물론 모압이 하나님께 심판을 당하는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우상 숭배와 그들의 교만함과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롱했기 때문에 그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실 때 태도가 어떠하셨냐면 굉장히 기뻐하시거나 저들은 무조건 죽어야 한다, 멸망시켜야 한다라는 마음으로 그들을 심판하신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가 예레미야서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들에게도 회복을 약속하시고 그들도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아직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 어떠한 시각으로 그들을 바라보아야 하겠습니까? 저 사람은 지옥에나 갔으면 좋겠다. 저 사람은 정말 구제불능이다. 저 사람은 천벌을 받아 마땅하다. 우리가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다른 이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저들도 구원을 받았으면 좋겠다. 정말 저들도 예수 믿고 변화받았으면 좋겠다. 정말 저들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렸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다른 이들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이러한 마음이 있어야 그들을 향한 기도가 나오게 되죠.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그들에게 복음이 전하고 싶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제자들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정말 이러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 다른 이들의 구원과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 아직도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이 있다면, 특별히 가족과 이웃 가운데 그러한 자들이 있다면 정말 그들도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면 좋겠다라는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셔서 그들과 함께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모압의 심판을 바라보시며 슬퍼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구원과 회복도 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과연 누구의 회복을 원하십니까? 첫 번째로 우리 자신의 회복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특별히 교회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며 또 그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복과 은혜를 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다른 이들의 회복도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만 구원받고 우리만 복받기 원하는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하시지 않죠. 하나님의 마음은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몰라 죽어가는 저들을 향해 있기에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며 그들에게 나아가서 복음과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제자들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정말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먼저는 여러분 자신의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또 더 나아가서 다른 이들의 구원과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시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회복을 여러분과 또 주변의 사람과 모든 자들이 함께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회복이 정말 우리들에게 어떻게 임하게 되는가를 다시 한번 바라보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아들과 자녀 삼으셨기에 우리를 회복시키시기 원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모든 복과 은혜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만 사랑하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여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사랑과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회복의 삶을 우리만 살아갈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주변의 사람들, 가족들, 아직도 예수를 모르는 자들과 함께 누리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